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. 첫눈이 나리는 날 안동에. 예, 옛날부터 우리 마을은 몽돌 해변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문어가 서식을 합니다. 그래서 은점마을에 그래 문어가 많습니다. 맨손 고기잡이도 할 수 있고 전복 따기 체험도 할 수도 있고 통발 체험도 할 수도 있고. 자, 은점마을에 놀러 많이 오세요. 화이팅!
마을 자랑을 좀 한다면 바다가 그립고 파도 소리가 아름다운, 네. 은점마을에서 이제 레저 스포츠 같은 경우는 저희 이제 포세이돈 마린 레저라고 뭐 다양한 레저 체험 활동할 수가 있고요. 혹은 이제 학교에서나 뭐 그렇게 단체에서 오시는 경우는 이제 뭐 생존 수영, 네, 그런 거 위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
자, 저희 발해새밥은 남해에서 나는 우럭을 반건조를 해서 그걸 조림하고 구이로만 아주 담백하게 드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은점 앞바다에는 모든 이게 식재료 너무 다양합니다. 저희 은점마을에 몽돌집에 오시면 드실 수가 있으십니다.
휴가 때 이제 남해를 처음 오게 됐는데 너무 아름다워서 아, 이런 동네에서 꼭 한번 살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제 귀촌을 결정하게, 결심하게 됐죠. 그런 수영이나 액티비티를 좋아하시거나 아니면 뭐 뚜벅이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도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. 교통이 조금 불편한 만큼 경치는 더 좋다. 그런 부분도 생각해 주셔서 남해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